상견례날 시어머니의 모습이 충격이다. 남자친구와 삼 년을 만났습니다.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기로 하고 상견례 날짜도 정했습니다. 드디어 상견례 날, 남자친구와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상견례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곧이어 남자친구 부모님이 들어오셨는데 시어머님의 모습에 저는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차려입고 오셨기 때문입니다. 최고급 브랜드의 가방, 시계, 옷까지 마치 패션쇼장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거기에 선글라스까지 쓰고 오셨습니다. 물론 좋은 옷을 입으시는 거야 상관없지만 이건 좀 과하다 싶을 정도였습니다. 상견례라는 중요한 자리에서 그렇게까지 화려하게 차려입고 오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어색한 인사가 오고 간 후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런데 시어머님께서는 식사 내내 해외여행 이야기만 늘어놓으셨습니다. 유럽의 어느 명품 거리에 가셨던 이야기, 동남아의 최고급 리조트에서 즐겼던 호화로운 휴가 이야기 등 한 시간이 넘도록 끝없이 본인의 경험담만 말씀하셨습니다. 저희 부모님께서는 그저 묵묵히 듣고 계실 뿐 대화에 끼어들 틈도 없었습니다. 저는 그 상황이 너무나 불편하고 민망했습니다. 한참 자랑이 이어지고 나서야 저희 부모님이 말씀을 꺼낼 수 있으셨어요.
요즘은 집값도 많이 오르고 아이들 시작이 쉽지 않지 않습니까? 저희는 결혼자금으로 이억 정도는 지원해 줄 생각입니다.
그런데 그 순간 그렇게 밝게 웃으시던 시어머님의 표정이 싸늘하게 돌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
어머, 그렇게까지요? 저희는 여유롭지 않아서 지원할 계획이 없습니다. 요즘 집값이 비싸긴 하지만 집은 애들이 알아서 해야지요. 요즘 대출도 잘 나오고 둘이 벌면 못할 것도 없잖아요.
명품 자랑과 해외여행 이야기에는 그렇게 열정적이셨던 분이 돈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전혀 다른 사람이 된 듯한 모습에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 이기적인 모습에 솔직히 실망감이 들었습니다. 상견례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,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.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없지만 과연 이런 시어머님과 함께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. 물질적인 것을 과하게 자랑하고 정작 중요한 부분에서는 회피하는 모습에서 저는 결혼에 대한 확신을 잃었습니다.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그 태도의 반복이라면 저는 분명히 지치고 상처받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에게 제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. 지금 저는 결혼을 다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세요.